할렐루야. 우리 N2 청년들 이렇게 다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가 성전에서 만날 날을 기약했는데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져 갖고 우리가 성전 예배를 다시 못 드리게 되었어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수련회를 앞두고 이렇게 예배를 준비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온라인 예배부터. 그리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시 성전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려고 하니까요. 우리 청년들 우리 예배를 잘 드리고 그리고 코로나 빨리 물러가서 우리 N2 청년부 3부 예배가 회복되게 해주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오늘 N2 청년부 예배 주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나의 가는 길 함께 찬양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나의 가는 길 함께 찬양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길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한 주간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코로나의 어려움에 있습니다. 영육간에 다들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저희가 이 마스크를 벗고 주님을 찬양하며 다 같이 예배할 수 있는 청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또한 한 주간 저희가 잘못한 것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만 생각하며 다시 한 주를 보낼 수 있는 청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께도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 저희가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성경책을 펴시고 함께 눈으로 아니면 육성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어 내 백성 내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으셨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광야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청년들은 매일매일 어떻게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각자의 모습은 다 다를지 몰라도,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 다 다를지 몰라도 다양한 문제로 씨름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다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를 출근하기 위해서, 때로는 아니면 학교를 가기 위해서 우리가 무슨 옷을 입을 것인지부터 시작해서 식당에 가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 점심에 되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이런 유치한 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 당장 해야 할 문제들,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들, 그리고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는 그런 문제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생겨난 난감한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삶이라는 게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의 연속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문제를 잘 해석하는 것이죠. 문제보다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잘 해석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은 해석이다라는 말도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석하는 데는 두 가지의 사고방식이 있어요. 무엇인 것 같습니까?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부정적인 사고방식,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긍정적인 사고 그리고 부정적인 사고, 이 두 가지 다 중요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건강해지려면 이 두 가지의 사고방식의 황금 비율을 가져야 한다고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황금 비율이라는 말은 수학자인 피타고라스가 처음 사용한 단어인데요. 어떤 사물이든지 가장 안정감이 있고 아름답게 보이는 1.1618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통 1.1대 1.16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름다운 비너스상도 이런 황금 비율로 제작이 되었고요. 우리가 지니고 다닌, 요즘에는 신용카드가 아니라 페이를 많이 사용하지만 신용카드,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 영화관 스크린, 텔레비전 화면도 다 이 황금 비율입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와 부정적인 사고도 그 비율 1.0 대 1.6 이 비율을 갖고, 황금 비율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주 건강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율이 깨져서 부정적인 사고가 매우 높고 긍정적인 사고가 매우 낮으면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삶의 의욕이 없어지고 항상 무기력해 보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고가 많은, 그리고 부정적인 사고가 매우 낮고 긍정적인 사고가 매우 높은 사람은 이것도 비정상적이 됐는데 이 사람들은 조울증이 쉽게 빠지게 된다고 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가 매우 강한 사람들을 보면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굉장히 비현실적인 그런 계획을 세우며 무모한 행동을 합니다. 왜 긍정적인 사고와 부정적인 사고가 황금 비율이 중요하냐면, 긍정적인 사고는 삶의 활기를 불어 넣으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 자동차를 비유하게 되면 엑셀레이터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사고는 그의 삶의 속도를 제어하는 브레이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황금 비율이 될 때 건강하게 삶의 문제도 잘 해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청년들 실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저도 지금은 결혼을 했지만 그 전에 연애를 안 해봤나요? 지금 아내가 있었지만 그 전에도 사귀었던 자매가 있었죠. 그런데 많이 헤어졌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 사귀다가 헤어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차였죠. 제가 찼으면 이렇게 미련을 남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차였어요.
연애를 하다 보면 서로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성격 차이 서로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긍정적인 사람은 이별에 대해서 너무나 쿨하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남자가, 이 세상의 여자가 너밖에 없냐 하고 다른 사람을 또 찾아 나섭니다. 이런 경우 이별을 너무나 쉽게 잊고 또 다른 만남을 가질 수 있지만 언제나 만남의 깊이가 없어져 버립니다. 반대로 이별이라고 하면 마치 세상이 종말이 온 것처럼 반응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죽어버리겠다고 소리치거나 헤어진 상대를 찾아가서 폭행을 행사하는 행패도 부리기도 합니다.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죠. 데이트 폭력. 우리 청년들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남자들 혹시라도 여자친구한테 차였다, 내가 실연을 당했다, 절대로 데이트 폭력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본론에 들어가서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가 부족한 점이, 그러면서 내가 부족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 상대가 왜 나를 떠났는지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 시험 본 적 많이 있죠. 학창시절부터 수능 그리고 입사 그런 시험들 등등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런 시험을 보게 되면 떨어질 수도 있죠. 본래 시험은 떨어지라고 있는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합격하면 그것은 시험이 아니겠죠. 그런데 지나치게 긍정적인 사람은 본래 나는 시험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야 하면서 문제를 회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시험에 한번 떨어지면 마치 인생을 실패한 것처럼 낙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시험에 떨어진 이유를 잘 살펴보고 세심하게 다음 시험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단단해지고 문제 해결의 능력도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사고의 약점이 있습니다. 모호한 낙관주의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무슨 뜻인가 하면 무슨 일이든지 잘 될 거야, 잘 해결되겠지, 잘 풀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실제로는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의 슬로건은 I can do it.
그러나 과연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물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태도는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한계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낙관주의에 기반을 둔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둔 긍정적인 사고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긍정적인 사고이고 태도이지만 그 기반이 다른 것입니다. 기반이 다르면 그 결과 또한 다르겠죠. 2017년에 포항의 지진으로 인해서 역사상 처음으로 수능이 연기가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사실 시험이 일주일 늦춰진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질까요? 일주일 좀 더 공부한다고 그 시험 결과가 달라지진 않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결과가 바뀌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황당한 것은 수능을 앞두고 이제 책을 버린 사람들이 그 휴지통에서 그 책을 다시 찾는 그런 웃픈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지진이 나면 똑같은 집에 있어도 피해가 다릅니다. 건물 밑바닥에 내진의 설계가 잘 되어 있으면 어느 정도 지진을 잘 버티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무너지게 되겠죠. 우리는 무엇을 기반을 두고 살아야 할까요? 살다 보면 길이 안 보일 정도로 막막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난 할 수 있어 외쳐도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해도 답은 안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우울해지고 절망은 일상화가 되어 버리고 맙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 반드시 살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앗수르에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어요. 그 상황에서 보여주는 말이 광야와 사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둘의 특징은 길이 없다. 길이 없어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마실 물이 없다. 물이 없으면 생존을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이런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희망을 이야기할 수 없는 곳, 광야이고 사막입니다.
광야와 사막은 우리의 긍정적인 태도가 통하지 않은 곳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어 내 백성을 먹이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도 작동하지 않는 광야나 사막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살 길을 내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에 긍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이유입니다. 우리 N2 청년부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의 길이 없는 광야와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이 정말 앞이 막막하고 광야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물도 없는 사막과 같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아무리 난 할 수 있어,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라고 외쳐도 우리의 힘으로는 그 한계에 부딪혀서 희망이 제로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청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길을 내신다는 것을, 하나님은 사막에서 강을 내신다는 것을, 그러므로 절망의 자리에서 함부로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고통의 자리에서도 함부로 기쁨을 잃지 않는 우리 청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광야를 건널 수 있는 우리 N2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원과 창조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주님의 새 일을 바라보며 지난날의 은혜의 추억들로부터 더욱 자유롭게 벗어나길 원합니다. 낡은 전통이 하나님의 얼굴의 전체를 그려낼 수 없음을 명심하며 주님의 위대하고 새로운 구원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열어주신 새 길을 위해 걸으며 날마다 찬송하며 행진하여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새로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하신 은혜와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사망의 강을 내시며 절망의 자리에서 고통의 자리를 있을 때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대로 살아가려고 기도하며 힘쓰는 N2 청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